네, 이거는 삼 주년 팝업, 더현대에서 했던 팝업에 정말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것 같아서 대리구매를 맡겨서 받은 건데요. 이것도 한 배송되기까지 일주일 정도 걸렸네요. 그냥 이거는 택배, 택배사가 좀 늦게 보내줬어요. 뜯어봅시다. 자, 이렇게 샀고요. 일단은 물건을 이렇게 펼쳐보자면 첫 번째 트레이, 트레이 하나, 트레이가 상당히 크네요. 이거는 랜덤 포카니까 그렇고, 이거는 티셔츠, 반팔티랑, 그리고 이거는 바인더. 보니까 바인더는 안에 포카가 딱 끼워져 있더라고요. 누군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뭐죠? 아, 이거는 배지. 배지고, 어, 이거는 그, 어, 뽑기 한 거. 오만 원 이상 사면은 뽑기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이거는 앨런이 메시지 카드가 나왔고요. 오, 퀄이 굉장히 괜찮네. 그리고 얘도 뽑기에서 원진이 서클 카드가 나왔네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죠? 아, 데코 스티커 삭제다. 맞다. 이건 뭐죠? 이거는 그냥 보충제였나봐요. 이것도, 이거는 포카가 이미 들어있는 거니까 일단 이따 아까 보고, 저는 이거 한쪽에다 두고 배지부터 볼게요. 배지 세트였고요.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이렇게 퍼즐 모양 마스터피스라고 적힌 흰색 퍼즐이랑 Remember Our Time 사일사 적힌 퍼즐 이렇게가 왔고, 이거는 저기 뭐야 배지 판에다가 끼워줄 거예요. 다음은 응원봉 데코 스티커 봅시다. 이것도 멤버 개별로 팔아서 원하는 멤버만 살 수 있었어요. 포카 한 장이랑 스티커가 두 개가 들어있네요. 형준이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홀로그램 스티커인데 형준이라고 적힌 이름이랑 사인, 그리고 필, 필체랑 털인가봐요. 형준이가 그린 응원봉이랑 형준이 사진 스티커가 있고, 이거는 반짝이 스티커인데 Remember Our Time, 뭐 형준 이것저것 적혀있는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과연 응꾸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에 응원봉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데뷔 초 룰답게 뮤비에 나오는 착장의 형준이 포카가 나왔어요. 이렇게 아주 귀엽군요. 한쪽에 냅두고, 다음은 트레이 열어봅시다.
되게 작은 사이즈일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크네요. 커서 좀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한번 닦아내면 좋을 것 같고, 무광에 멤버들 이름과 그림이 그려져 있고 크래비티라고 써있어요. 쟁반, 간접 씻기라고 써있네요. 불에 닿지 말래요. 어, 포카를 봐야겠죠. 정말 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떨리는 마음으로. 과연 형준이가 나왔을 것인지. 이게 아마 아, 이 하자 있네. 어쩔 수 없지 뭐. 루다께 책장 포카 아닌가? 아무튼 자, 하나 둘 셋. 오! 세림이가 나왔는데 이렇게 하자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죠? 이거는 복수도 없는데. 아무튼 풋풋한 세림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트레이는 세림이. 다음은 티셔츠 볼게요. 티셔츠는 어떻게 봐야 할지도 모르겠네. 티셔츠는 사진으로 따로 올리고 포카만 볼게요. 제발 제발 형준이. 이거 이건 또 왜 구겨졌어? 제발 형준이. 하나 둘 셋. 오, 정모. 오, 이번 그루비 컨셉이죠? 아니 근데 포카가 상태가 별로 안 좋네. 네, 이런 아무튼 정모가 나왔고요. 잘 나왔네요. 이렇게 티셔츠는 정모. 마지막 바인더. 바인더 상당히 깔끔하고 예쁘게 생겼다. 그죠? 이 스티로폼을 치우면 넘기자마자 나온다는 거잖아요. 과연? 하나 둘 셋! 오, 성민이. 오, 형준이 나오지 않았지만, 아, 네, 포카 이렇게 넣어주는 거 괜찮다. 바인더 괜찮네요. 네 칸씩 양면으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포카는 오피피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조금씩은 하자가 다 있나봐요. 아무튼 이렇게 바인더는 성민이가 나왔습니다. 정리해서 돌아올게요. 네, 이렇게 오늘의 엠 삼 주년 팝업 UNBOXING은 끝났고요. 이제 또 교환을 하러 저는 떠나볼게요. 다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증등기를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뜨기 전에 엊그저께도 증등기가 하나 왔는데 영상을 깜빡하고 안 찍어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온 거는 이 사회 삼 차랑 사회 삼 차 맞나? 그리고 이거 이렇게가 이렇게 두 개가 왔을 거예요. 네, 네. 아무튼 바로 뜯어볼게요. 어, 어, 이거는 이번 삼 주년 팝업에서 그 이게 아마 티셔츠 포카인데 전, 전 정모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형준이를 양도받았고요. 이거는 하자가 있다고 미리 고지받은 거라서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하자가 없는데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스크래치 난 것처럼 하자가 있다고 했어요. 빛에 비추지 않으면 굳이 보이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MD 콜북에다가 넣어줄게요. 나머지는 언제 모을 수 있을지 알 수 없지만 교환도 안되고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일단 오늘의 진등기 끝! 자, 저번에 바인더가 와서 이번에는 한번 바인더를, 바인더랑 콜렉트북을 조금 정리를 했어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바인더에, 바인더가 이제 단체 삼 주년을 축하하는 바인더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유닛 포카나 단체 포카를 넣어봤어요. 그래서 조금 조정이 있었답니다. 보이나요? 이게 처음 무슨 포카더라? 왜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첫 포카부터 이렇게 리그 오브 유니버스랑 썸페랑 그리고 이제 럭드, 그리고 이제 가스페달 때부터의 유닛 포카죠. 딱, 딱 여덟 장씩 딱 맞은 게 좋더라고요. 아드레날린 때 유닛 포카랑 파티락 유닛 포카, 그리고 그루비 유닛 포카, 그리고 마지막은 이번 그루비 유닛 포, 아니, 단체 포카랑 그리고 이거는 예뻐서 전에 한번 받은 세림이 포카 이렇게 해서 단체 버전 봤고요. 다음은, 다음은 다 형, 형준인데 우선 MD 버전. 이거 뭐 크게 바뀐 건 없지만 일단 제일 좋아하는 포카가 이거예요. 클라우드나인 포카. 여긴 또 구워짐 방지로 슬리브, 아니, 슬리브를 안 꼈어요. 이번에 오늘 뜬 삼 주년 포토북에 포카도 오면 여기에 들어가겠죠? 이렇게. 다음은 앨범 포카. 우리 깜찍했던 엑스원 때 포카랑 어떻게 하면 더 나오지?
뭐 키트 앨범이랑 공카 이벤트 포카도 여기 있고요. 영통필사도 여기 있고, 이번 활동까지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은 미공포. 미공포 저번에 조금 줄여가지고 많이 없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면 안녕!